이게 뭐야, 언니? 어디 가는 거야?
너에게 새로운 경험을 해주겠어. 따라와봐.
새로운 경험.
타봐, 일단.
약간 새로운 먹을거리를 먹여주시더니
<laughs> 네.
여행 가는 거 같은데?
그러니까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거야, 40분 정도.
제가 버스를 타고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뭐야?
자.
자, 저희는요, 힘찬 박수와 함께 입수하겠습니다. 박수와 함께 입수하겠습니다.
입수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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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어머, 어머, 어머. 오마이갓! 우와.
근데 저 때 기분이 진짜 뭔가, 그치?
빠지는 기분이 확 들고 자극이 확 되더라고요.
이렇게,
이야,
어머. <laughs> 오, 오. 진짜 이상해.
그치? 이게 또,
물에 들어가는 거야, 이게?
이게 지금 물에 있는 거야, 지금. 이게 수륙버스인데,
아, 그런 게 있었어? 나 처음 알았는데. 와, 신기하다.
신기하지?
배는
처음 봐요, 저런 거.
그러니까 배랑 또 다르잖아.
와, 신기하다.
우와.
예.
자, 붉은색으로 글씨가 새겨져 있는데요. 거기에 낙함이고요. 그 높이가 한 4, 50m 정도 되고요. 거기에서 많은 사람이 떨어져 내렸다 해서 많다는 의미로 삼천이라는 숫자를 썼고요. 떨어지는 모습이 꽃송이 같았다. 그래서 지금의 낙함이 된 겁니다.
를 위해서 언니가 코스를 짰다 그랬잖아.
응.
이게 노화랑 무슨 연관이 있어?
있지.
어떤 게?
사람은 새로운 걸 경험하면 뇌가 활성화돼. 너가 아까, 너 아까 물에 들어갈 때 어땠어?
아, 안 해본 거를? 그치, 놀랬, 그치, 그치.
신선한 충격을 받았지.
어.
그럴 때 이제,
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은 거를 아, 뇌에서.
그렇지. 텐션을 갖게 되는 거지, 뇌도.
왜냐면 이제 50대가 넘고 그러면 새로울 거라는 게 별로 없잖아요.
별로 없죠.
예.